사실상 시내버스 역할을 하는 철원 농어촌 마을버스 정류장입니다. 그런데 마을버스 대신 관광버스 한 대가 서 있습니다. 앞 범퍼에는 비상 수송 차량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철원 지역 마을버스 기사 서른여덟 명 중에 스물다섯 명이 파업에 들어가자 급하게 관광버스가 투입된 겁니다. 철원군은 파업 당일부터 비상 수송 대책을 운영해 이렇게 현수막을 내걸고 주민들에게 대체버스 운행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버스 노조는 회사 측이 임금 협상에 성실하게 임하지 않았고 오십 대 기사가 운행 중 교통사고를 냈다는 이유로 부당하게 해고됐다고 주장합니다.
원위치만 시켜라. 고용안전이 최고 우선입니다. 고용안전만 해주면 그렇게 우리 크게 바라는 거 없어요.
회사 측은 노조의 주장에 정면 반박하고 있습니다.
좋다고 하고 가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칠십 살 넘으신 분들이 두 분이 일을 하세요, 아직도. 근데 건강하셔서 계속 계약 연장을 해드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가셔야죠.
다섯 차례에 걸친 교섭 끝에도 합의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파업 장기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버스 운송업체와 협의를 통해서 현재 결행 없이 백 퍼센트 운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추후에도 양측이 원만하게 합의에 이룰 수 있도록.
하지만 차가 없는 주민들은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
우리 같은 노인네들은 이 버스를 꼭 이용해야 되잖아요. 서로 좋게 그냥 해결하면 좋지요.
이러다 유일한 대중교통수단이 끊기는 건 아닌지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준겸입니다.